두 분 결혼하게 되셨는데 소감 한마디씩 해주세요.
팔짝해 팔짝해.
아, 오빠 먼저 해.
아까 카메라 꺼졌을 때는 말 잘하시더니 카메라 켜니까 말 못해요.
카메라 앞에서는 자신감이 뚝 떨어지네.
자신감이 뚝 떨어져요? 지금 기분 안 좋아요?
기분 좋긴 한데 또 앞에 또 찍는 사람 얼굴 보니까 약간 기분도 나쁘고.
이 뭔 개소리야!
한나 씨는 이제 결혼하게 되셨는데 어때요?
네. 네.
기분이?
일단은 집에 혼자 있지 않아도 돼서 좋아요.
알았어요.
외롭지 않아서.
남봉이 잘 해줘요?
남봉이야?
하지 마.
아니 결혼식인데 남봉이라 그래야 돼? <laughs>
<laughs> 남봉이야? 남봉이야?
대답하고 있어 거기서.
남봉이야? <laughs> 너무
또 평소에 남윤이를 뭐라고 부르나요?
윤이야, 윤이.
윤이?
아, 안 돼!
그럼 남봉이는 어떻게 뭐라 그래요? 안아줘요?
어?
잘 안아줘요.
안아줘요? 지금 한번 안아줘요 그러면. 표정 어떻게?
네.
좋아서 그렇지, 좋아서.
좋아서?
햇빛 때문에, 햇빛 때문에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하트 한 번만 날려주세요.
하트.
하트.
<laughs>
<laughs> 때가 많이 꼈는데?
아, 나무 손톱
이렇게 고생하고 있다는 거를 다 보여줘야 돼. 손톱 자르면은 제품을 못 집어서.
맞지?
애기는 몇 명 낳을 거예요?
한 3명?
3명?
3명 낳아야 나라에서 지원을 많이 해준다 그래서.
둘이는 가다 보면 대화 같은 거 안 해요?
대화하죠.
대화 한 마디도 안 하셨는데 지금?
카메라가 있으니까.
카메라 있어서?
아, 또. 오늘 똥 쌌어?
결혼식에 와주셔서 저희 잘 살게요.
감사합니다.